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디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전세와 월세 중 주거비 절약에 무엇이 더 유리한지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나 여러 커뮤니티에 보게 되면 무조건 월세가 좋다 또는 무조건 전세가 좋다 이런 글들이 되게 많은데요. 사실 제 생각에는 각각의 케이스, 즉 개개인의 상황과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전세와 월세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전세와 월세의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전세의 장점은 이 년 동안 혹은 사 년 동안 내 돈을 집주인에게 빌려주고 이 년 뒤에 그 돈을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목돈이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같은 저금리 상황에서는 대출을 받아서 적은 이자로 좋은 주거 환경에서 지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될 거예요. 반면에 단점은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목돈이 묶인다는 부분이에요. 돈이 묶인다는 것은 투자의 기회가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게 큰 단점입니다. 반면에 월세를 한번 봐볼게요. 월세의 장단점은 전세와 정확히 반대된다고 보시면 돼요. 월세의 경우에 장점은 묶어두는 돈을 적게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세로 사, 똑같은 집에 전세로 살게 되면 전세자금으로 내 돈 일억이 묶인다면 월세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보증금 이천에 월세 육십 이런 식으로 고정적으로 묶여있는 돈을 적게 만드는 대신 월세 비용으로 돈을 소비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어, 다른 곳, 부동산이나 주식 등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반면에 단점은 전세에 비해서 월에 지출되는, 소비되는 금액이 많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전세와 월세 각각의 상황에서 어, 유리한 경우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나는 월세로 사는 게 유리할까 아니면 전세로 사는 게 유리할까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질문을 한번 봐주시면 돼요. 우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똑같은 집에 똑같은 아파트에 전세로 살게 되면 내 돈 일억에 이자가 이십만 원을 내야 되고, 월세로 살게 되면 내 돈 이천만 원 보증금에 월세 육십만 원이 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투자를 잘하는 사람은 월세를, 그리고 투자를 못하는 사람은 전세를 사는 게 유리해요. 앞에 가정했던 상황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팔천만 원을 가지고 월에 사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월세로 사는 게 더 유리하고요. 만약에 팔천만 원으로 월에 사십만 원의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전세로 사는 게 더 유리하죠. 왜냐하면 팔천만 원을 가지고 사십만 원 이상을 메꿀 수 있다면, 아, 월세로 사는 게 전세보다 사십만 원이 더 나간 지출된다 하더라도 투자금으로 상쇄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금 전세와 월세의 장단점, 그리고 케이스별로 각자의 상황별로 월세가 유리한지 전세가 유리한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저에게 전세와 월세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의 투자 실력을 객관적으로 보고 선택을 할 것 같아요. 투자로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이 전세의 이자와 월세의 그 갭을 메꿀 수 있을 만큼의 투자 수익이면은 월세로 살고요. 아니면 전세로 살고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제가 투자 실력이 없어서 전세로 살기로 했다면 소액의 돈, 예를 들어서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만이라도 따로 만들어서 투자 공부를 해서 실력을 쌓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전세금을 가지고 월세와 전세의 갭보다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정도가 되었을 때, 그 정도의 투자 실력이 되었을 때 월세로 바꿔서 다시 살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무조건 월세, 무조건 전세가 아니라 각자의 투자 실력 그리고 상황에 맞추어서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만약 투자자로 성장하고 싶고 투자를 하고 싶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전세와 월세 중에 결국에는 월세로 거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투자 실력이 없다면은 그 전세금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세로 사시되 소액을 가지고 투자의 실력을 겸비하여서 투자 실력을 늘려서 월세로 전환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